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영상 주제는 종목 추천이 아닌 조금 근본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적금 들면 호구가 된다. 주식을 해야 되는 이유라고 제가 제목을 지었는데, 적금 들면 호구가 된다는 부분이 좀 불쾌할 수도 있고 혹은 궁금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한 이유를 좀 뻔하게 시장 이자율이 낮아서 주식이 오르고 있으니까 시장이 좋아서 같은 뻔한 이유가 아닌 근본적으로 왜 라는 질문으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주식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경제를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돈에 대해서 조금 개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돈이란 가치의 저장 수단이 가능하고, 그리고 거래가 가능해야 하고, 시장 참여자가 사용 가능한 충분한 물량이 있어야 합니다. 역사 속에 돈으로서 작용을 했던 여러 가지 물건들을 제가 모았는데, 지금 비트코인의 문제점이 가치가 너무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가치의 저장 수단으로서 적합하지 않고, 물량 또한 제한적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원화는, 그리고 은행에 놓은 돈은 가치의 저장이 제대로 되고 있을까요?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경제학과 상관없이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현재 100만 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1년 안에 100만 원이 있는데 이 두 개의 가치는 과연 같을까요? 시장 이자율 1% 기준일 때 이 100만 원은 은행에 넣어놓기만 해도 101만 원이 됩니다. 현재 100만 원은 그럼 미래의 101만 원과 같은 가치가 있겠죠? 이렇게 보면은 미래의 100만 원은 현재 99.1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은행에 넣어놓지 않고 그냥 100만 원을 들고만 있으면은 여러분의 자산 가치가 깎이게 됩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것보다 여러분의 자산 가치는 조금 더 많이 깎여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물가 상승률은 대략 2.3% 수준이죠. 여러분들은 가만히 있으면은 매년 2.3%만큼 자산 가치가 하락되고 있습니다. 근데 은행에서 주는 이자율은 지금 몇 퍼센트냐? 제가 제일 따끈따끈한 오늘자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현재 은행 제1금융권 이자율을 보면은 세전이 1.9% 수준이고 세후는 1.6%. 다른 은행들은 더 낮습니다. 1% 수준이죠. 세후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2.3% 정도 물가가 비싸지는데 적금은 1.1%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쉽게 말해주면은 여러분들이 적금으로 가져가는 수익보다 슈퍼에서 쌀값 그리고 팥값, 임대료가 올라가는 폭이 더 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적금을 들면은 쌀값, 팥값, 임대료가 들어가는 폭이 더 크기 때문에 여러분의 자산 가치는 계속해서 하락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올해 초 뉴스 화면을 가져왔습니다. 손해보는 것 같아서 예적금 빼서 주식을 한다. 예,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는 주변 사람들 때문에 주식 안 하면 손해보는 것 같다라고 느꼈는데 같은 게 아니라 사실입니다. 예적금은 지금 자산의 가치에 손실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현재 화폐는 중앙은행이 발행하고 이자율 관리도 중앙은행이 하고 있습니다. 유동성 공급을 이유로 Fed, 그리고 연방준비제도, 그리고 한국은행 등이 이자율을 0 수준으로 낮춰서 시장에 돈을 풀고 경기 부양을 하고 있는데 이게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자산에 손해를 끼치고 있는 거는, 손실을 가져오고 있는 거는 분명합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중앙은행의 횡포라고 할 수 있고, 이 때문에 비트코인이나 혹은 암호화폐가 등장을 한 것인데, 이거에 대한 내용은 제가 다음에 다른 강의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자산의 손실이 나기 때문에 지금 돈을 들고 재테크를 하기 위해서는 리스크를 감수하더라도 주식, 코인 펀드를 많이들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주식, 코인 펀드가 리스크가 있는 건 당연한 건데 지금은 리스크가 디폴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리스크가 기본이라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 코인 펀드에 돈이 몰리고 있는 것이고, 특히 주식은 개별 종목의 수익률은 천차만별이지만 주가 지수만큼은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단기간이야 이렇게 하향도 나오고 조금 급락도 나왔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우상향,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 이자율보다 훨씬 크게 수익률을 갖고 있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ETF, 주가지수에 링크가 된 ETF를 사서 투자를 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예적금보다 좀 더 안정적이고 수익률이 높은 투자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서 차트와 함께 개별 종목의 기업 내용도 알아보시고 장기적인 투자를 한다면 더 큰 수익이 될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물론 예적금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께서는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다양한 투자처를 알아보셔서 이렇게 호구가 되지 않게, 이제 앞으로는 어디 가서 그냥 손해보는 것 같아서 라고 말씀하지 말고 이렇게 왜 주식을 해야 되는지, 왜 적금을 하면 호구가 되는지 말씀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도움이 되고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